일본에서 외국인이 일본어 어설프게 쓸 바에는 아예 영어 쓰는 게 나아. 영어 잘 못해도 대충 영어 단어 막 써. 그런 게 낫다고. 영어 쓰면은 얘들이 다 용서를 해준다. 교통위반 걸려도 영어로 막 씨부렁거려. 그러면 그냥 보내줘. <laughs> 난 분리할 때 무조건 영어로 썼어. 영어 쓰면 자기네들보다 월등한 민족이라고 생각을 하나 봐. 난 미국에서 살다 왔기 때문에 미국 운전면허증도 있어서 미국 운전면허증 보여주면서 영어로 씨부렁거리면은 그냥 가래. 우리랑 비슷한데 우리보다 영어는 한참 못해. 영어 좀만 쓰면 그냥 난리가 나. 아프리카 흑인들이 영어 조금만 써도 미국 흑인인 줄 알고 여자애들이 줄을 서요. 아프리카 흑인들하고 결혼한 가정이 많아. 이번에 아시안컵에 일본 국대 골키퍼 스즈키라고 있잖아. 얘도 흑인을 수입한 게 아니고 일본에서 태어난 애야. 다문화 가정이야. 아빠가 나이지리아였나 케냐였나. 아빠 아프리카 사람이고 엄마가 일본 사람. 근데 얘는 진짜 구멍이더라. 나 못하더라. 일본은 골키퍼가 왜 이렇게 약한지 모르겠어. 역대 골키퍼들 다 약해. 우리나라 프로에서도 골키퍼 못할 애들이 국대 골키퍼를 하더라고. 일본은 백인을 최고로 치고 그 다음에 흑인을 쳐요. 근데 지금은 한국이 많이 올라가서 흑인 바로 다음에 한국인이야. 그 밑에 중국인, 베트남, 동남아 이런 건데. 일본의 미스 재팬이 외국인이 됐다? 미스 니뽕 그랑프리 작년 일본 국적 취득한 카로리나상이 미스 재팬이 됐어. 백인이. 우크라이나 여잔데. 일본인으로서 인정받게 되어서 気持ち <laughs> 気持ち래요. 얘는 혼혈도 아니고 그냥 우크라이나 여잔데 일본에서 국적을 취득해서 미스 재팬이 됐어. 일본 애들 못생겼으니까. <laughs> 이 우크라이나 여잔데 이것도 자세히 보면 이 정도의 얼굴은 우크라이나에 한 이백만 명은 있어. 백인이면 이쁜 거야 일본에선. 작년에 일본으로 귀화한 시노 카로리나가 미스 일본 최종 그랑프리로 선정이 됐어요. 카로리나는 우크라이나 태생으로 다섯 살 때 일본에 와서 살아온지라 완전히 일본어는 네이티브로 하지. 영주권이 있었는데 자기는 마인드가 다섯 살 때부터 일본에 살면은 아이덴티티, 정체성은 일본인 아니야. 그런데 국적이 우크라이나라는 게 위화감이 있어서 작년에 국적을 바꿨대. 수상소감에서 꿈만 같다. 인종의 벽이 있어서 일본인으로서 살아오고는 있었지만 좀처럼 일본인으로서 받아주지 않는 경우가 많았던 터라 이번 일로 일본인으로 인정받은 것 같아 기쁘다. 근데 우크라이나가 경제적인 수준으로 보자면 러시아보다도 못한 나라라고. 동남아 수준 정도인데 백인이면은 그냥 좋은 거야. 백인 국가면. 백인 찐따 같은 지네 나라에서는 먹히지도 않는 백인들이 막 좋다고 일본 여성들이 우쭈쭈 해주니까 일본 좋아하는 애들이 있어요. 백인 애들도.